지난 주일에는 갑절의 부흥을 달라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소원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전했는데 오늘은 기도다. 예배 속에 임하는 기도. 이 기도를 통해서만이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고 기도를 통해서만이 우리가 영적인 건강을 유지할 수가 있고 기도를 통해서만이 내 육체가 강건해질 수 있고 문제가 해결될 수 있고 가정이 행복할 수가 있고 나라와 민족이 바로 세움을 받을 수 있겠다는 그런 확실한 믿음을 가졌기 때문에 저는 오늘 너는 내게 부르, 오늘 제목이 그러죠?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한번 따라서 하세요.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할 것이다. 예, 이 말씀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에요. 예? 만약에 예수 믿는 사람이 기도를 모른다면 좀 이상하지 않아요? 예. 이 자리에 예배에 참석한 여러분들도 기도가 뭐야? 밥 먹을 때도 뭐 특별한 음식을 먹을 때도 기도와는 관계없이 그저 먹고 마신다면 믿는 사람으로서 과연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로 세워가고 있는 것인가? 의심할 여지가 분명합니다. 믿는 사람은 기도해야 돼요. 기도해야 돼요. 알았어요? 믿는 사람은 기도해야 돼요. 부르짖어야 되는 거예요. 기도 없이는요, 영적인 생명을 유지할 수가 없어요. 기도 없이는요, 내 삶의 경건 생활이 유지될 수가 없어요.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부르짖어야 돼요. 자, 이게 건강한 사람에게 제일 쉬운 것이 무엇일까요? 건강한 사람. 누워서 떡 먹기예요. 그런데 그보다 더 쉬운 것이 뭐예요? 누워서 숨쉬기. 누워서 숨쉬는 거, 아이고 얼마나 편안합니까? 그, 그걸 힘들다고 그래요? 가장 쉬운 것이 바로 누워서 숨쉬는 거예요. 그러나 기관지 천식이나 폐렴에 걸렸다든지 임종 직전에 있는 사람이라면은 제일로 힘든 것이 뭐냐? 숨쉬는 거예요. 숨쉬는 거예요. 그게 제일 어려워요. 호흡이 제대로 안 되니까요.
무슨 말입니까? 우리는 기도를 영혼의 호흡이라고 말합니다. 따라서 건강한 성도라면은 제일 쉬운 것이 기도요. 병든 성도에게는 제일 어려운 것이 바로 기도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참 물어보겠어요. 대답하셔도 좋고 마음으로 대답하시오. 기도가 어려워요? 쉬워요? 어려운가 봐. 어려워요? 그럼 병든 신자예요. 기도는 쉬운 거예요. 아, 건강한 사람이 숨 쉬는 것처럼 쉬운 것이 어디가 있어요? 영적으로 병들어 있으면 숨쉬기가, 기도하기가 그렇게 힘들어요. 서두에 이렇게 말씀드려서 너무나 강하다 생각하지 마시고요. 우리는 기도, 호흡을 아주 원활하게 해야 돼요. 건강한 성도가 돼야 돼요. 기도 많이 해야 돼요. 할렐루야. 기도는 성도가 소유해야 할 원천이며 동시에 영적 건강의 척도인 것입니다. 기도가 살아있는 교회는 건강한 교회예요. 기도하는 성도는 하나님의 능력을 소유한 자로서 세상과 죄악을 이기고 모든 일에 크게 승리하는 그런 놀라운 축복을 누리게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오늘 새벽에도 제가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은혜 감사했고, 또 새벽 성도님들 나와서 함께 기도할 때에 또 말씀 중심으로 아멘하면서 또 하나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는 소원들 얼마나 감사한지 말할 수가 없어요. 우리 교회 장로님들, 권사님들, 또 우리 집사님들, 성도님들 혹 가정에서 기도하는 것도 중요하죠. 그러나 주일날만은 좀 새벽을 일깨워서 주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며 기도한다는 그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한번 마음 먹고 실천에 옮기세요. 여러분, 우리 성도들에게 그렇게도 간절히 요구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성경 말씀 보세요. 이건 주님의 말씀이에요. 예수님 말씀이에요. 마태복음 칠 장 칠 절과 팔 절 말씀 한번 읽어보세요. 예수님 뭐라고 하시죠? 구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 어째요? 열릴 것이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기도는 구하는 것입니다. 기도는 찾는 것입니다. 기도는 문을 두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삼 절에 뭐라고 그랬어요? 자, 크게 한번 불, 저 읽어보세요. 너는 시작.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그래요. 우리가 하나님을 구하고 하나님을 찾고 두드리고 부르짖으면 하나님이 필요한 것을 주시고 우리를 만나 주시고 열어주시고 응답해 주시되 하늘의 보고를 열어주시며 큰 축복으로 채워주신다고 약속하신 말씀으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런 때는 아멘이 좀 컸으면 좋겠어. 얼마나 소중한 말씀이요. 어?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크고 작은 문제들을 푸는 열쇠가 바로 뭐라고요? 기도란 말이에요. 기도. 어? 제가 애, 애가 타요. 응? 물론 우리 성도님들 성전에 나와서 기도하는 분도 있고 또 가정에서 또 직장에서 사업장에서 기도하실 줄 알지만, 그러나 기도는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어요. 기도하셔야 돼요. 오늘 저는 세 가지 내용으로 정리를 했습니다. 한번 따라서 하세요. 우리가 부르짖으면 주님의 큰 일을 감당할 수 있다. 예, 기도하면. 예? 하나님의 말씀이 감옥에 갇혀있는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임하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일 절 말씀에 뭐라고 그랬죠? 예레미야가. 예레미야가 아직 시위대 뜰에 갇혀있을 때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두 번째로 임하니라 이르시되. 예레미야가 갇혀있는 감옥, 그 감옥은 어떤 면에서 하나님의 성소였습니다. 믿음이 좋은, 그래요. 어? 물론 잘못이 있어서 감옥에 갇혀있는 분들이 대부분이죠. 근데 그 가운데에서 회개하고 하나님을 바로 섬기는 믿음을 가진 사람은요, 자기가 갇혀있는 감옥이 바로 성전처럼 여겨져서 거기서 찬송하고 기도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예요. 근데 지금 예레미야는 무슨 잘못이 있어가지고 갇힌 거 아니에요. 뜰에 갇혀 있을 때 그곳을 성전 삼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어요. 하나님께서 그의 기도를 들어 응답하여 주셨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는 결국 큰 일을 감당하는 위대한 사명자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내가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그 다음 뭐라고 그러지? 중요한 거예요. 또한 그보다 뭐요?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할렐루야. 우리 주님께서는요, 나를 믿는 자는 나의 일을 한다고 말씀하셨고 더 큰 일을 할 수 있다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기도는 주님의 약속을 이루는 도구입니다. 주님은 당신이 말씀하신 약속을 지키시는 신실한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이 기도는 우리에게 항상 있어야 되고 기도 없이는 우리의 삶을 영위해 나갈 수가 없다는 그런 간절한 믿음의 역사, 기도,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항상 마음속에 내재되어 있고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살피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기차 있잖아요. 기차. 네. 전에도 익산역에서 서울에 가는, 저 뭐야, 용산역을 향해 가는데 좀 시간이 지체되는 거 보니까요. 지금 저 절, 전주에서 오는 것, 정읍 쪽에서 오는 그 차, 그 기차가 이제 마주쳐 가지고 거기에서 또 기차를 하나로 연결하더라고요. 연결해요. 자, 제일 앞에는 기관차가 있어요. 엔진이 달린 기관차가 칙칙 나갑니다. 근데 그 다음에는 뭔 차가 있죠? 객차가 있어요. 객차. 객차에는 엔진이 없어요. 뭐, 뭐, 어? 디젤이 아니고 그런, 그런 기구가 없어요. 그러면 앞차가, 어? 기관차가 끌고 갈 때에 객차는 그냥 따라가는 거예요. 그러면 그냥 따라갑니까? 이 기관차와 객차를 연결하는 고리가 있어요. 딱 고리를 걸더라고요. 그러니까 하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기관차가 움직이면 객차는 그냥 따라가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건 뭐과 같으냐? 바로 성령님과 우리를 연결해주는 이 고리와도 같아요. 어떤 면에서는 무선 전화기도 같아요. 우리 기도가 그 정도로 중요해요. 기도 없이는 신앙생활을 제대로 할 수가 없어요. 기도해야 하나님의 능력을 공급받고, 기도해야만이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고, 기도해야만이 나의 문제가 해결되고, 기도해야만이 내가 하나님의 능력으로 새 힘을 얻어서 믿음으로 승리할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 인간은 전적으로 부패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능력한 존재이지만 천지 만물을 말씀으로 창조하신 하나님과 기도로 연결되기만 하면은 우리는 상상할 수 없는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다른 거 한번 예화를 들어볼까요? 고급 승용차가 있어요. 근데 고급 승용차에는 강력한 엔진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런데요, 아무리 힘이 센 엔진이라도요, 기어가 맞물리지 않으면은요, 움직일 수가 없어요. 자, 시동 걸면은 엔진 소리가 막 으렁으렁 납니다. 그 다음에는 뭐 해야 돼요? 기어를 제껴야 돼요. 기어를 움직여야 돼요. 기어 안 움직이고 엑셀에다 밟아보세요. 소리만 웽웽웽 소리 나지 앞으로 갈 수가 없어요. 무슨 말입니까? 이 기도라고 하는 것은 차 엔진과 바퀴를 연결해주는 기어와도 같다. 그 말씀 드리려고 그래요. 어? 기도가 없는 성도, 기도가 없는 교회는요, 기어가 빠진 자동차와도 같아서 공전하는 소리만 클 뿐 하나님의 일을 제대로 할 수가 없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많은 성도가 모이는 교회일지라도 기도 없는 교회는 무기력할 것이요, 몇십 명이 모이는 교회라도 성도들의 기도가 살아있으면 그 교회는 하나님의 역사를 만들어가는 능력 있는 교회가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기도해야 돼요. 응? 우리는 주님께 부르짖어서 주님의 큰 일을 감당하는 귀한 성도님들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기도해야 돼요. 그리고 또한 우리가 부르짖으면은요, 우리가 기도하면 역사에 남는 위대한 인물이 돼요. 우리가 부르짖는 대상이 되는 여호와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오늘 본문 이 절에서 아주 중요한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이 절 한번 읽어볼까요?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같이 말 이르시는 이르시도다. 응? 세상 모든 일을 행하시며 그 일을 만드시며 성취하시는 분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시라 그 말이에요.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세요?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여러분, 아무리 가물어도 물이 지나가는 땅속에 뿌리를 두고 있는 나무는 잎이 무성하고요 충실한 열매를 맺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기도가 살아있으면 죽었던 것도 다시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어떤 여러 가지 어려움으로 이제 고민하고 고통당하고 있습니까? 기도하세요. 기도하면 돼요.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세요. 경제적인 문제, 육체의 건강 문제, 또 생활 문제, 자녀 문제, 심지어 나라와 민족 여러 가지 문제를 놓고 여러분 기도하세요. 기도하면은요, 하나님께서 친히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시고 이끌어 주시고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내 자신과 내 가정 그리고 내 주변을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살아있는 것 같지만 실상 죽어있는 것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기도의 물을 주기만 하면, 응? 기도의 물을 주기만 하면 죽은 것도 살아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심령이 갑갑하고 클클하십니까? 기도의 물을 주시기 바랍니다. 부르짖으면 심령이 시원해지고요, 새로운 힘이 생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가정과 직장에 어려움이 있습니까? 기도의 물을 주시기 바랍니다. 영혼이 시들어져가는 분은 없습니까? 속히 기도의 물을 주면 돼요. 이게 식물이라는 것도 참 신비하더라고요. 어? 좀 물, 물기가 없어가지고 시들어져가는 그 화분에다가 물 주니까 조금 있으면 금방 살아나요. 응? 여러분, 우리가 인생 살면서 무기력한 존재가 되지 말고 힘이 있는 능력이 있는 삶을 살기를 원한다면 여러분 열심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야 응답 축복을 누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늘과 땅을 움직일 수 있는 권세를 주시기 원하십니다. 근데 그 능력은 기도라는 파이프를 통해서 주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삶의 정상의 때를 만나시기를 다시 한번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기도에는 이러한 능력과 권세가 있다는 사실을 사탄 마귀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귀는 지금도 <clears throat> 할 수만 있으면 <clears throat> 우리로 말미암아 기도를 못하게 해요. 바쁘게 만들고 이유를 만들고 어떻게 해서든지 기도를 못하게 하는 공략을 하는, 이게 바로 사탄 마귀 역사입니다. 응?
그런 중에도 어려움을 뚫고 부르짖는다면 하나님께서는 그 소원 다 이루어 주시고 더욱 큰 능력으로 도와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몇십 년이 지나서 나의 자녀들이 성인이 되는 시대가 오면은요, 그 자녀들이 나라고 하는 존재를 위대한 인물로 평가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응? 적어도 내 인생의 멘토가 누구냐고 물어봤을 때 우리 아버지입니다. 우리 어머니입니다. 왜? 나의 부모님이 그 새벽 기도 자리에 그 부흥의 현장에 계셨노라라고 간증할 수 있는. 어떤 분은 늦깎게 예수를 믿게 된 건데 예수 안 믿다가 사업상에 얽매여서 예수를 모르다가 그러면서도 자기 어머니가 권사님으로서 새벽마다 기도하는 그 모습을 염두에 두고 있다가 어머니가 돌아가신 다음에 그분이 회개하고 성전에 나와 기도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그래서 자기가 젊었을 때 하지 못했던 주님의 일을 엄청나게 크게 감당하는 그런 분들도 여러 번 봤어요. 여러분, 새벽을 깨워 기도하고 부르짖는 여러분의 믿음 위에 그리고 자녀들의 앞날 위에 하나님의 위대한 섭리 역사가 충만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이 기도는요, 하나님의 뜻을 심어 열매를 거두는 작업이 바로 기도입니다. 예? 하나님의 뜻을 심어 열매를 거두는 작업, 이것이 기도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농부가 씨를 뿌려 열매를 거두기까지는 여러 가지 어려움에 따르기 마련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려고 하면은요, 방해하는 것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이 장애물을 극복하지 못하면은요, 기도에 성공할 수가 없습니다. 왜 우리가 기도하지 못하느냐? 왜? 우리는 분주한 생활, 분주한 생활 때문에 기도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우리는 별 가치도 없는 무의미한 일에 쉽게 뛰어들 때가 많습니다. 때로는 가장 소중한 일, 지금 당장 해야 할 일은 뒤로 미루고 미루어도 될 일들을 앞장 세워서 자기 스스로 바쁘게 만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다른 사람들은 열심히 기도하는데 나는 마당을 쓴다든지 빨랫감을 만들어 빨래한다든지 솥뚜껑을 만지작거린다든지 방 청소를 한다든지 컴퓨터를 만진다든지 하면서 기도하지 않아요. 나 이렇게 바쁘기 때문에 기도 못한다는 거예요. 보여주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정상은 아니잖아요. 기도할 때는 기도해야죠. 남들은 기도하는데 나는 이런저런 핑계를 대면서 어? 딴 데 공을 들이고 기도하지 못한다는 건 이건 성도로서 좀 뭔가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선순위를 무시하는 행위요, 어리석은 행동인 것입니다. 우리에게 가장 우선순위가 무엇입니까? 부르짖는 기도입니다. 저는 자동차 안에 있는 방송 사이클을 때로는 씨비에스와 극동방송 거기에 맞춰서 놓습니다. 언제든지 번호 한 번만 딱 누르면 거기에서 찬송도 흘러나오고요. 그래서 기독교적인 이야기가 많이 나와요. 들어요. 여러분, 우리도 생활 전선에서 기도의 사이클을 입력시켜 놓고 언제나 기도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새벽 기도에 초점을 맞추어 놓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새벽 문화가 빛이 날 수 있도록 우리는 밤 문화를 좀 개선할 필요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내가 새벽 예배 나가기 위해서 밤에 내가 일찌감치 자야지. 이런 것도 밤 문화를 좀 고치는 비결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분주한 생활 때문에 기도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우리는 주님보다 다른 것을 의지할 때 기도하지 않습니다. 돈, 권세, 지식 등을 믿는 구석이 더 많을 때에 기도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돈이나 권세나 지식이 기도의 방해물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낙하산이 있잖아요. 낙하산은 언제 사용합니까? 창공을 하는 비행기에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비행기가 추락할 때에, 지난번에도 비행기가 추락할 때 낙하산 때문에 생명을 건졌더라고요. 응? 위급한 일에 사용하는 것이 낙하산입니다. 그러므로 할 수만 있으면 낙하산은 사용하지 않도록 해야 돼요. 미리 잘 정비하고요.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해야 되는, 아주 위급할 때만 낙하산을 펴는 거예요. 예? 여러분, 무슨 말입니까? 어떤 성도들은요, 기도를 비상낙하산처럼만 사용하려고 합니다. 평소에는 기도를 게을리합니다. 세상 일과 노는 데에 분주합니다. 그러다가 자기에게 어려운 일이 생기면 마지막으로 기도를 사용합니다. 그런데 기도는요, 낙하산처럼 급할 때만 쓰라고 주신 게 아니에요. 평소에 기도해야 돼요.
낙하산은 함부로 펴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평소에 기도를 게을리하지 아니하고 열심히 기도하면은요, 낙하산 필요 없어요. 근데 어떤 분들은 그 평소에 그냥 뭐, 어? 기도하고는 관계가 없다가 나중에 위급한 일 당할 때만 주여 주여 하면서 낙하산을 펼 그런 기도가 없지 않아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평소에 항상 하나님을 향해서 기도해서 여호와의 힘을 얻고 사단과 죄악과 싸워 이기기 위해서 우리 주님이 주시는 은사를 힘입어 믿음으로 기도할 때 우리는 언제나 정비된 인생을 살 수 있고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하는 삶을 이루어갈 수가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어떤 사람은 우리가 기도해야 할 줄을 몰라가지고 기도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어? 내가 기도 어떻게 할 줄을 모른다고. 그것은 또 초신자라면 또 좀 이해가 가지만, 그래도 신앙생활 한다고 몇 년 몇십 년 어? 신앙생활 해온 분들도 기도하라면 그 두려워서 기도를 어떻게 할 줄 모른다고 그렇게 얼버무리는 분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요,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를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 제가 십자가를 짊어져야 되는데 이 고난의 잔을 마셔야 되겠습니까? 이 고난의 잔을 피할 수 있는, 마시지 않는 방법은 없겠습니까? 그러면서 바로 이어서 하시는 말씀이, 주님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 뜻대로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러면서 십자가를 짊어지신 거예요. 우리가 내 자신이 어떤 이성과 지식과 지혜와 내 어떤 그 인간성이 살아있으면은요, 기도하기 힘들어요. 기도라는 건 뭐냐? 나는 무능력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능력이 많으십니다. 그래서 나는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겨드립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 주시옵소서. 그런 믿음을 가져야 우리의 정상적인 기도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도할 때에 그저 하나님 앞에 겸손히 엎드려야 돼요. 어린아이가 아빠한테 무엇을 달라고 할 때 뭐 조건 있습니까? 순수한 마음으로 난 아무것도 없으니까, 할 수 없으니까 아빠 이거 주세요, 엄마 이거 주세요 그러잖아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세요. 하나님은 분명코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고 우리를 사랑으로 감싸주시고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부모님의 마음을 기쁘게 해드리면서 내 소원을 부탁하는 것처럼 우리가 때로는 특별한 장소에 부모님을 초청해서 소원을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새벽 예배 때 기도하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귀한 것이지만은 때로는 기도원을 찾아 부르짖으면 더욱 힘있는 기도도 할 수가 있습니다. 기도는 뭐냐? 심는 거예요. 기도로 심어서 풍성한 열매를 거둘 수가 있는 거예요. 기도는 안일한 생각, 평안한 환경에서 하려는 것보다 마룻바닥에서도 무릎을 꿇고 부르짖으면은요, 하나님은 그 믿음, 그 정성을 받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이 응답해 주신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죽으면 죽으려는 각오로 부르짖는 동명 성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복음을 온누리에 선포해야 되겠습니다. 이제부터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는 성도들이 되셔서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고 우리 모두 응답 축복을 마음껏 받아 누리는 놀라운 위대한 역사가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할렐루야.